마이크 테스트. 들리죠? 아, 여러분들 오늘 그냥 뭐 할 거 족도 없고 배치고사 이거 플래티넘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면 다이아를 너무 가고 싶은데 오늘 플래티넘 2까지 올린 다음에 다음날에 플래티넘 3 올리고 그 다음날에 다이아 간 다음에 그 다음날부터 이제 불멸 찍으면 되거든요. 장난 쳐봤어. 나도 장난 쳐본 거야 얘들아. 자, 그럼 그냥 오늘 경제 한판 돌려야죠. 매일 달리기로 했으니까. 아, 근데 어제 축구 존나 열심히 했더니 알배겼어 여러분들. 한 30골 넣었던 것 같아. 아, 뭐야, 우리 투연막인데 지금 수비 걸렸네. 근데 뭐 우리 지금 수비 조합이잖아요 여러분들. 수비가 딱 좋은 것 같다. 이 철라 내가 원래 세리프만 샀거든. 내가 약간 데저트 이글이나 한 발 한 발 머리에 존나 잘 박히는 그런 거 잘 쓴단 말이야. 딱 그냥 오버워치에도 그만할게요. 오버워치 안 해봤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니 내가 근데 진짜 존나 이상한 게 내가 고스트 폼이 존나 늘었어 얘들아. 이제 고스트만 써야겠어. 고스트가 그냥 거의 그냥 고스트 국가대표. 고국. 고국아! 넌 고국이야 고국이.
그래, 인정할.
아, 근데 아침이라 목소리가 안 나온다. 발음 연습 좀 할게 얘들아. 가나다라 마바사다. 아! 뭐였지? 이게 나 가나다라밖에 몰라. 다음에 모르는 거 솔직히 국룰이잖아 솔직히. 국룰 맞잖아. 깜짝이야 씨, 어디서 나오고 있어. 아, 좋다 얘들아. 와, 나 근데 목소리 왜 이러지 얘들아? 나 발음이 꼬여 계속. 오늘 밥 많이 먹어가지고. 미드들. 아, 미드에 두 명이네 이 새끼들. 이거 맛집인 거 알아가지고 또. 어? 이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서 어디?
눈을 가려주지.
안돼 새끼야. 형의 에임으로 말할 것 같은 말이야. 옛날에 또 형이 카스 좀 쳤어. 서든하고 카스 좀 했어 새끼야.
살려둘 만한 녀석이.
근데 제가 옛날 게임을 좋아해요. 옛날 총게임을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옛날에 서든어택 형들하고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에임이 존나 좋아요. 근데 서든어택은 이거랑 다르지 않나?
궁극기 준비.
뭐야 이거 또 AK-47이야? 백사랑 메인 조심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설마 설마. 아, 지면 진짜 존나 너무하다. 아, 진짜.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아, 야, 2대1이야, 이 미친놈들아.
시야를 훔치겠어.
핑 찍어, 핑 찍어. 죽었으면. 다 보이기 때문에 너무 쉽습니다.
우습군.
빨리 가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여기 안 돌았으면 어쩔 뻔했어. 앞에 다 볼 뻔했잖아. 센스가 이거야. 아, 이게 또 형이 왕년에 오퍼레이터 좀 썼어요, 여러분들. 보여줄게, 이번에도. 그냥 보여줄게, 이번에도. 나와봐. Open the door. 어머. 아, 지랄한다, 야. 개새끼가 어디서, 이씨, 오퍼레이터한테 깝치고 있어. 한 명 더. Open the door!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Open the.
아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이퍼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바이퍼. 우리 바이퍼는 내가 보디가드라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 모든 눈치 보지 마, 그냥. 엄마 눈치 보지 말고, 아빠 눈치 보지 말고, 대통령 눈치 보지 말고, 그냥 이 게임 눈치 보지 말고, 라이엇 회사 눈치 보지 말고, 그냥 해체하면 돼. 내가 보고 있잖아. 오멘 vs 3대장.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보여주나? 온다, 온다. 오멘 vs 3대장. 오, 보여주나? 딱 이제 연막 깔고 좋았어. 연막 잘 깔았다. 하면 들어온 거 봐야지. 여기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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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놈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설마? 오, 이씨, 이거지. 오메나, 미쳤다.
클럿.
보는 거야, 얘들아.
내 얼굴이라. 은드전. 죽어.
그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빠르게 끝낸 건 다행.
It's me, fucking. 아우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고작 그거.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벌벌 떨어.
아, 쏘리, 쏘리. 아, 무섭다. 나와봐. 나이스. 달고 달고 달디 달고 단 밤양갱. 보니까 peeking 안 하죠. 바이퍼님 근데 거기 있으면 좀 위험할 텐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t's me, fucking It's me. 안돼, 야 제발. 안녕하세요, 김도구입니다. 오늘은 도구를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사려 제발, 나 피 없어. 나이스. 이번에도 개 굴려줘야지.
시작.
야, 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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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 아, 여기 있잖아 솔직히. 안에 있다. 내가 봤을 때 언더에 있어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왜 해봐 해봐. 아, 이 새끼들 양아치같이 게임하네. 못하진 않겠지 설마? 설마 못하진 않겠지. 미친 짓이야 그거는. 헤븐이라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얘는 포기하고 있어 상대는. 아니 약간 병 느낀다고 포기하는 게 한국 서버야 이게. 그냥 저러니까 지는 거야. 저러니까. 저럴 줄 알았어. 그냥 점수 좀 딸린다고 바로 포기하는 미친놈들이 어딨냐고. 나 좆됐다. 짧게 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날려줘!
모두 탈출한다. 하나 발견.
아 훈서 적당히도 이 미친놈아. 지도 못하면서 나한테 지랄이야.
끝이다.
화면 하나 잡고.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왜 여기다 뿌려 피망을 미친놈아. 아, 나와봐. 나올 거잖아. 나와봐. 어딨냐? 맞아? 이거? 아니 맞냐고 이거.
승리.